이천이십일 학년도 사월 고삼 전국연합학력평가 미적분 과목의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해설입니다. 먼저 이십팔 번입니다. 이런 유형의 문제는 에스원의 넓이를 구하고 그리고 어떻게 줄어드는지 확인해서 길이의 비를 구한 다음에 넓이의 비는 길이의 비의 제곱이죠. 그래서 길이의 비의 제곱을 구합니다. 그러면 공비가 나오고 공비가 나오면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으로 구할 수 있죠. 그래서 먼저 에스원의 넓이를 구하겠습니다. 에이원, 비원은 지름이고 길이가 사입니다. 그리고 비원, 에이원, 씨원이 직각이라고 했으므로 에이원, 씨원은 원에 접하는 접선이 되겠습니다. 에이원, 비원 대 에이원, 씨원의 길이의 비가 사 대 삼이므로 에이원, 씨원의 길이는 삼이 되겠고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여 비원, 씨원의 길이는 오가 됩니다. 씨원, 디원의 길이를 x라고 합시다. 이 그림은 중학교 때 많이 봤을 텐데요. 이런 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접선이 있습니다. 이런 직선이 있습니다. 요 길이를 A, 요 길이를 B, 요 길이를 C라고 하면 A제곱은 비씨라는 식이 성립합니다. 어떻게 증명하냐면 이렇게 연결합니다. 그리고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긋습니다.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이므로 여기가 직각이죠. 그리고 원주각의 성질에 의하여 이 각이 X라고 하면 이 각은 이엑스가 됩니다. 이렇게 그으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의하여 요 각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가 되고 요 각은 x가 됩니다. 여기서 닮음인 두 삼각형을 찾을 수 있고 거기서 닮은 비를 쓰면 A 대 B는 C 대 A라는 닮은 비를 쓸 수 있습니다. 이 식에서 A제곱은 비씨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증명한 이 식을 오른쪽 그림에 적용하면 삼의 제곱은 x 곱하기 오 식으로 쓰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삼의 제곱은 x 곱하기 오 이런 식을 쓸 수 있고 여기서 x는 오분의 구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길이가 오분의 구입니다. 따라서 이 길이는 오에서 오분의 구를 뺀 오분의 십육이 됩니다. 이제 각 에이원, 비원, 디원을 세타라고 하면 사인 세타는 직각삼각형에서 오분의 삼이 됩니다. 이제 삼각형 에이원, 비원, 디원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에 사 곱하기 오분의 십육 곱하기 사인 끼인 각 위에 사인 값을 대입해서 계산하면 이십오분의 구십육을 얻습니다. 한편 삼각형 왼쪽에 있는 반원의 넓이는 파이 알제곱의 이분의 일이죠. 즉 사 파이의 이분의 일이므로 이 파이입니다. 따라서 알원의 넓이는 이 파이 더하기 이십오분의 구십육이 되겠습니다.
이제 도형이 얼마만큼 비율로 작아지는지 그것을 확인해 봅시다. 큰 원의 반지름이 이였습니다. 작은 원의 반지름을 확인하면 얼마만큼의 비율로 작아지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작은 원의 반지름을 구하려고 합니다. 먼저 큰 원의 지름은 사입니다. 작은 원의 반지름을 알이라고 합시다. 수선을 그으면 이 길이는 이 마이너스 알이 되고 이렇게 그으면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는 이 플러스 알이 되겠습니다. 원과 원이 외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편 이 각을 알파라고 하면 탄젠트 알파는 직각삼각형에서 삼분의 사가 되겠죠. 디원하고 씨원을 연결합니다. 그러면 이 각은 이분의 알파가 됩니다. 탄젠트 알파는 탄젠트 이분의 알파 더하기 이분의 알파로 쓸 수 있죠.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에 의하여 이 값은 이렇게 정리됩니다. 탄젠트 알파에 삼분의 사를 대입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여기서 탄젠트 이분의 알파가 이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알파가 예각이기 때문에 이분의 알파도 예각이고 이분의 알파가 예각이므로 탄젠트 값은 양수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탄젠트 이분의 알파는 이분의 일입니다. 탄젠트 이분의 알파가 이분의 일이므로 에이 투 씨 원의 길이는 이알이 됩니다. 따라서 에이 원 에이 투는 삼 마이너스 이알이 되겠죠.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합니다. 쓰면 이렇게 쓸 수 있고, 정리해서 인수분해하면 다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알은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큰 원의 반지름은 이였고 작은 원의 반지름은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 대 이분의 일로 줄어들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비율은 일 대 사분의 일로 쓸 수 있고, 이것은 길이의 비이므로 이것을 제곱하면 넓이의 비는 일 대 십육분의 일로 쓸 수 있습니다. 즉, 도형이 작아지면 크기가 십육분의 일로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공비가 십육분의 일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무한등비 급수의 합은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 계산하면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선분 비디와 선분 디씨가 같다고 합니다. 선분 비디의 길이를 A라고 합시다. D에서 선분 비씨에 수선을 내리면 이 길이가 A 코사인 알파입니다. 따라서 비씨의 길이는 이에이 코사인 알파로 쓸 수 있습니다. 각 비디씨를 세타라고 하고 삼각형 디비씨에서 코사인 법칙을 적용하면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비씨의 제곱은 비디의 제곱 플러스 디씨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비디 곱하기 디씨 코사인 끼인각. 정리하면 다음처럼 쓸 수 있고, 코사인 제곱 알파는 십사분의 칠 플러스 루트 이십일이라고 문제에 주어져 있죠. 이것을 식에 대입합니다. 이 식을 정리하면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칠분의 루트 이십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코사인 값이 음수이므로 세타는 이사분면의 값입니다. 이 코사인 값으로 탄젠트 값을 구하기 위해 직각삼각형을 그립니다. 세타는 이사분면의 각입니다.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칠분의 루트 이십일이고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여 높이는 루트 이십팔이 됩니다. 따라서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분의 루트 이십팔이 됩니다. 세타가 이사분면의 각이므로 탄젠트 세타도 음수값을 갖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 그림에서 세타는 삼분의 이파이 더하기 베타죠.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베타 더하기 삼분의 이파이로 쓸 수 있습니다. 역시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에 의하여 이것은 이렇게 정리되고 위에서 구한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이였죠. 그리고 탄젠트 삼분의 이파이는 마이너스 루트 삼이므로 대입해서 쓰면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 이 식을 정리하면 탄젠트 베타는 삼 루트 삼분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은 오십사 루트 삼 곱하기 탄젠트 베타죠. 대입해서 계산하면 정답은 십팔입니다. 마지막 삼십 번입니다. 이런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이런 함수는 x값에 따라서 극한이 결정되므로 x값을 기준으로 나눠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죠. 먼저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일 때는 x의 거듭제곱의 극한값이 모두 영이 되므로 에프엑스는 이분의 x가 됩니다. x가 일일 때는 x에 일을 대입해서 계산해보면 에프일은, 즉 일에서의 함수값은 삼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일이 되고, x가 일보다 클 때는 x의 거듭제곱의 극한값이 무한대로 발산하므로 분자분모를 x의 이엔으로 나눠서 계산하면 에프엑스는 x분의 b 플러스 a로 쓸 수 있습니다. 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에프 마이너스 일은 삼분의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로 계산이 되고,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도 x의 거듭제곱의 극한값이 무한대이므로 분자 분모를 x의 이엔제곱으로 나누면 에프엑스는 x분의 b 플러스 a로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에프엑스와 이런 직선이 만나는 점이 실근이 되죠. 그 실근의 개수는 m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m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 실근의 개수를 씨엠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m이 k인 경우 씨케이는 오가 됩니다. 즉 m이 k인 경우 만나는 점이 다섯 개가 되는 그런 자연수 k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직선이 만나는 점을 찾아야 되니까 먼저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습니다.
일일 때 함수값은 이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됩니다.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는 에프엑스 equal 이분의 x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일에서의 함수값은 삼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은 삼분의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일보다 클 때는 a 플러스 b에서부터 시작하는 x분의 b 플러스 a라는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도 a 마이너스 b까지 오는 x분의 b 플러스 a라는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려진 에프엑스와 직선이 다섯 점에서 만나려면 이렇게 만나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점에서 만나게 되고 이때 실근의 개수가 다섯 개가 됩니다. 이때의 m의 값이 k라는 뜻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k입니다. 일에서의 함수값이 삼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일이지요. 정리하면 다음 식을 얻을 수 있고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은 삼분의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입니다. 정리하면 다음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식을 변변 빼면 b는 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b equal 오를 위식에 대입하면 다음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k는 자연수이므로 a는 삼의 배수가 되어야 합니다. 한편 그림에서 보면 삼분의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이라는 y값이 a 마이너스 b보다는 커야 되죠. 이 부등식을 정리하면 다음처럼 쓸 수 있습니다. 근데 b가 오라고 했으므로 좌변은 구가 됩니다. a는 삼의 배수고 이에이가 구보다 작아야 하므로 a는 삼이 됩니다. 자, a가 삼, b가 오라는 사실을 알았으므로 a 플러스 b는 팔, 이 값은 삼, 이 값은 마이너스 일, 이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이제 m의 값에 따라서 이 직선은 위아래로 평행 이동하게 되는데 평행 이동하면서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는지 관찰해 봅시다. 먼저 m이 일인 경우는 직선의 방정식은 다음처럼 써집니다. 그래프를 그리면 다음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만나는 점이 두 개죠. 그래서 씨 일은 이가 되겠습니다. m이 이일 때는 직선의 방정식이 다음처럼 써지고 그래프는 다음처럼 그려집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역시 만나는 점은 두 개입니다. 원점에서 한번 만나고 오른쪽 위에 곡선에서 한번 만나는 두 개가 에프엑스와 직선이 만나는 점이 되겠습니다. m이 삼일 때는 직선은 이렇게 되고 이때 이런 직선이고 만나는 점이 다섯 개인 경우가 되겠습니다. 즉 k는 삼이 됩니다. 즉 k가 삼일 때 직선과 에프엑스가 만나는 점이 다섯 개가 됩니다.
m이 사일 때는 직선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고 그래프를 그리면 다음처럼 그려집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만나는 점은 두 개입니다. m이 사 이상이고 팔 미만인 경우에는 직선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서 만나는 점이 두 개가 됩니다. 즉 m이 사 이상이고 팔 미만일 때까지는 만나는 점이 두 개이므로 씨엠의 값은 이가 됩니다. 그리고 m이 팔 이상일 때는 직선의 그래프가 이 위에 있게 되죠. 즉 만나는 점이 왼쪽 곡선과 딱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때 씨엠의 값은 일이 됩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값은 이 값이죠. 케이는 삼이었고 씨일은 이입니다. 씨이도 이고 씨삼은 오죠. 씨사서부터 오, 육, 칠까지는 만나는 점이 두 개, 즉 이가 되겠습니다. 씨사서부터 씨칠까지 네 개에서 씨엠의 값이 이이므로 이 마이너스 일이 네 개 있습니다. 그래서 곱하기 사를 했습니다. 씨팔서부터는 씨엠의 값이 일이므로 일 빼기 일로 써지죠. 그 뒤는 모두 일 빼기 일로 써져서 뒷부분은 모두 영이 되겠습니다. 이 값들을 계산하면 결과는 십삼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십삼이 되겠습니다.